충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호서지역 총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공주대학교 서만철 총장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지난 한 해를 뒤로하고 이제 희망찬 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새해에 힘차게 앞을 향해 달리는 말처럼 가정마다 희망의 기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지역은 이제 대한민국 행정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행정 중심이란 위상에 걸맞게 우리 지역에서 명품 교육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교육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저와 저희 호서지역 총장협의회는 앞으로 세종시와 충남도내 교육이 명품 교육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